카카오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네카오 오늘 종목 분석할 텐데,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자리가 이 저점에서 그렇게 그죠? 떨어질 자리는 아니에요. 이렇게 상승 이후에 조정을 겪고 나서 다시 힘을 모아서 물량을 받고 올렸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뚫어주기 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바닥에서 일단 힘을 받고 올렸기 때문에 지금 63,000원 자리를 깨지지 않고 21선만 잘 견뎌준다면 지금 이 흐름 속에서 상승에 대한 방향성은 그대로 유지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이냐 저점이냐라고 했을 때 일단 저점의 범위를 오늘 2% 하락은 나왔지만 아직도 상승에 대한 방향성이 확실하게 열려 있는 만큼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7만원 근처까지 충분히 상승 랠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외국인들은 매도를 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저번 주 금요일부터 들어온 강력한 매수세에 비하면 카카오는 사실 충분히 더 물량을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만큼 일별 프로그램 보시면 프로그램 매도세가 640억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1580억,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세보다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650억이라는 하락의 음봉을 만들었던 이유가 프로그램 매도세가 조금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 영향을 좀 끼쳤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21선 황금선에 대한 기준선을 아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 방향성을 보시면 상승에 대한 여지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대응하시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자, 하락이 맞아요. 이번 주는. 왜? 자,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나왔죠. 상승 나왔죠. 근데 24만원짜리를 뚫어주지 못했어요. 이 되돌림 파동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 주 음봉 나온다 그러면 단기간으로는 좀 눌렀다가 다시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 시기가 좀 필요할 거다. 그래서 이거를 일봉으로 해석을 했을 때는 이미 고점 자리가 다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떨어지는 자리가 이번 주 좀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21선 또는 21선 이하로 나오게 됐을 때 다시 한번 반등 시도를 한번 같이 노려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제가 초반에 확실하게 기술적인 분석을 해드렸고, 오늘 중요한 기사가 나왔어요. 네? 9월 15일 목표가 AI 공격수 카카오는 올랐고 수비수 네이버는 내려갔다, 이렇게 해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앱이 필수 생활 앱으로 자리 잡으면서 검색 포털 기반 플랫폼 네이버 또는 야후 같은 이러한 트래픽은 좀 약화가 됐고, 메신저 같은 SNS 활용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요? AI 도입이 플러스 요인이기 때문에 선방으로 좀 기대가 된다. 그래서 카카오는 슈퍼앱 개편을 하고 네이버와 커머스 검색 등에서 직접적으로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시장은 이미 네이버 AI 부진, 카카오 AI 성공을 좀 가정 중이기 때문에 카카오가 조금 목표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바라보긴 합니다. 그죠? 저도 이 네이버도 사실 카카오랑 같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은 하진 않지만, 최근에 카카오도 이 가상자산 발판 스테이블 코인도 도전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온 상황에서, 그죠? 오픈 AI 샘 올트만의 챗 GPT가 한국에 공식 상륙을 한다라는 얘기와 함께 이 핵심 파트너가 바로 누굽니까? 카카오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카카오의 지금 챗 GPT 기능을 탑재를 하게 되고, 이거를 컨퍼런스에서 공개 예정이라고 하는데 컨퍼런스가 얼마 안 남았죠. 9월 23일부터 25일까지 용인시 카카오 AI 캠퍼스에서 발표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AI 챗 GPT가 포함이 된 결과물을 발표를 하고, 그게 성능이 어쨌든 결과물이 좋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미리 선 반영돼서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측면들을 바라보신다면 우리 카카오는 확실하게 상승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AI 결과물과 함께 주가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는 일단 7만원까지 이번 주 도전하는지 같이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9월 12일 분석을 좀 길게 해드렸어요. 기본적으로 58,000원 제가 언급드린 자리에서 횡보 후 상승 나왔고, 그리고 또 지금 정부에서 부동산 자금을 이제는 AI 미래 국민성장 펀드에다 대규모 투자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산업 방향이 이쪽으로 중장기적으로 모멘텀이 작용이 되고 있다. 그리고 9월 23일부터 25일까지 샘 올트만의 챗 GPT 활용도를 통한 이프 카카오 컨퍼런스가 발표를 할 거고, 여기서는 이 오픈 AI가 아시아 지부를 설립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모멘텀이 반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외국인 물량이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63,000원부터 65,000원대 저항이 있지만 그 물량이 대부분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세력들이 언제든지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고요. 단기적인 수익으로 보기 위해 위험하게 고점에서 접근하지 마시고 이런 양봉이 나올 때마다 비중을 조금 조절하시면서 눌림이나 음봉 나오면 매수하는 전략을 세우라고 제가 미리 얘기해드렸어요. 그죠? 제가 말한 대로 여기서 달려들지 말고 하락 나오니까 이때 또 눌리면 매수해서 상승을 가져가도 된다라고 정확하게, 진짜 정확하게 판단을 해드렸죠? 그죠? 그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말 그대로 지금 당장 정답을 맞춰드리면서 함께 호흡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족방 신청하셔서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신청하냐면 우리 찐대표 514 주식 방에 들어오시면, 채널에 들어오시면 여기 제가 카카오 네이버 영상을 찍은 게 있죠. 그래서 이 영상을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에 더 보기란에 누르시면 제가 가족방 입장 링크를 가지고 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 가족방 입장 링크를 클릭을 하시기 전에 저한테 아이디를 010-8204-2900으로 아이디랑 구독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아이디 구독 문자를 받을 겁니다. 받을 거고요. 이 아이디 구독 문자 해주시면 이렇게 가족방 입장 링크 누르셨을 때 이렇게 아이디가 떠요, 저한테. 그래서 이 아이디랑 일치가 되면 제가 승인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 밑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텔레그램 아이디와 함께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8204-2900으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신청 꼭 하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도 우리 보시면 댓글도 많이 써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카카오 하락을 맞춰드렸고 고점에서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네? 카카오 꼭 같이 하시면서 대응 매일매일 하셨으면 좋겠으니까 가족방 신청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량을 같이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개인 보유수량이 있습니다. 그죠? 각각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이죠. 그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외인들의 물량이 지금 증가가 되고 있다. 그죠? 그 말은 뭐예요? 개인들의 물량이 이미 나가서 바닥이다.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외국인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지금 다 받아준 겁니다, 여러분들. 그 말은 뭐다? 지금 물량이 기관과 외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 개인들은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또 개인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주가를 좀 하락을 시켜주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개인들이 또 들어오면은 주가를 또 올릴 겁니다. 왜? 얘네들은 지금 오랜 시간 개인들의 물량을 모을 수 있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줬어요. 가만히. 그리고 물량을 여기서부터 받아가지고 쭉 물량을 얻어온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물량을 다 받아준 거기 때문에 사실상 주가 추가 상승은 외인과 기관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올려도 되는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봉 차트 보시면 더더욱 아실 거예요. 지금 이 상승이 전체 상승보다 얼마 되지 않은 상승이란 걸. 지금 가장 중요한 매물대를 뚫고 있다는 거고, 뚫어봤자 여기 6만원 이하 여기는 올 필요가 없어요. 왜? 어차피 이 가장 큰 매물대를 내가 돈 주고 내가 물량을 다 받아서 올렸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해봤자 이제 걸치면 여기 안에서 다시 상승 나오겠죠. 그러면 지금 6만원 초반, 예? 지금 차트상 제가 뭐랬어요? 눌러주면 여기 21선 근처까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갈 거니까 61선, 21선 최대한 겹쳤을 때 매수하시면 추가 상승 얻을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말한 요 피보나치의 수열을 잘 보시면 63,000원 요 자리를 지켜줄지, 앞에 매물대 때문에, 아니면 조금 더 눌렀다가 다시 여기 근처에서 올려줄지, 요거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방향성은 이미 상승으로 정해져 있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돼요. 네이버는 그럼 어떨까요, 여러분들? 네이버도 지금 파동 흐름상 사실상 일단 일봉 차트상 여기 24만원짜리를 완벽하게 뚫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22만원 근처, 네? 21선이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터치하고 올라가는 방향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이 증권사 레포트에서 목표가가 좀 내려가는 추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겠지만 일단은 차트 흐름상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는 유리하게 반등을 좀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네이버는 조금 하락의 방향성이 열려 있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하락이지만 다시 큰 상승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개인들을 살짝 꼬드긴 다음 다시 그 물량을 쭉 받아서 어때요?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외인과 기관은 지금 물량을 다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흔들림 없이 잘만 잘만 21선 기점으로 모아간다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앞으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기업들은 더더욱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150조 국민성장 펀드가 AI에 집중이 되고, 또 이 중에서도 바이오, 백신, 로봇 등 2차전지 관련된 미래차 같은 10대 산업 안에 AI가 필수로 같이 결합이 되겠다. 죄송합니다.
AI가 같이 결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조 단위가 아니라 150조예요, 여러분들. 그죠? 못해도 AI에 투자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명백하게 우리 네이버도 AX 같은 자동화 물류 쪽에 네이버페이랑 결합을 하고 있고, 또 블로그 또한 AI 기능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챗GPT와 함께 카카오가 AI에 대한 협업물을 발표를 하는 것처럼 지금 분위기가 뭡니까? 상당히 좋은 흐름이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AI에 필요한 그래픽카드를 예산을 들여서 매입을 한 다음에 선정된 기업 카카오랑 네이버에게도 지금 이 그래픽카드를 투자하는 1조 4,600억 원 자금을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업들은 이번 연도부터 내년까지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상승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월봉 차트도 보시면 진짜 오랜 시간 카카오도 내려왔어요. 이제 고작 여기서 이 앞에만 뚫어주면 매물대가 상당히 큰 거를 뚫어줬기 때문에 상승이 더 쉬워질 겁니다. 그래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겠지만 이번 파동의 상승은 10월 달에 엄청나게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 9월 16일부터 17일까지 FOMC 금리 인하 발표가 남아있고, 그죠? 이번 주죠. 또 거기 다음에 이 10월 달부터는 이런 악재 리스크가 또 해소가 되면 큰 상승 나올 거예요. 앞으로요, 여러분들 이 주가 흐름은 코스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거에 오랜 시간 하락이 나왔고 그 자리부터 지금 박스권은 오랜 시간 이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뭡니까? 한 종목으로 길게 길게 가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I 관련주든지 아니면 조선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원전주 같은 국가 대 국가 사업을 주도하는 종목들을 한 종목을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셔서 길게 가져가려고 하신다면은 카카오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 될 겁니다. 이제 이 월봉상 그동안 내려왔던 이동평균선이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시기예요. 그럼 못해도 이 저점을 높이면서 갈 수 있는 중요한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만났고 대응을 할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예? 곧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락해서 지금 시간을 끌면서 조정 나왔고 이번 달은 뭐예요? 사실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는 흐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버가 뭐 하락이 나온다 안 나온다 신경 쓰지 마세요. 얘네들 다 지금 이 매물대만 뚫어주면 계단식으로 계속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AI 미래 성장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런 사법적 리스크, 김범수 같은 이 CEO에 대한 실형만 잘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악재는 남아있지 않는 회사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카카오가 이번 주부터 사실 상승이 나오는 자리고요. 네이버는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꺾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만 잘 구분해서 저랑 같이 대응을 좀 같이 하셨으면 좋겠으니까 우리 가족방 이렇게 신청 010-8204-2900으로 아이디 문자 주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찐 대표가 매수하려던 비공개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왜? 절실한 분들만 신청하세요. 왜냐면 제가 매수하려던 종목, 로봇 섹터가 있고 반도체 섹터가 있고 비공개 섹터가 있는데 이 중에 제가 지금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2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려고 좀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면 010-8204-2900 연락처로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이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추천주 이번 기회에 꼭 받아보시고 어떻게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지금은 로봇이나 반도체 그리고 또 제가 얘기하지 않는 비공개 섹터에서 지금 저점에서 조금씩 세력의 매집이 시작되고 있는 종목들이 꿈틀꿈틀 되기 시작합니다. 상승 기점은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문자 하셔서 미리미리 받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신 찐대표 가족분들 이렇게 추천주라고 문자 주시고 기회 있을 때 미리미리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추천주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오늘 네이버 카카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